20일 날 오후 3시 반 정도에 얻어터진 북한군이 광주에서 작전을 못하니까 야, 작전 실패한 것 같아. 이미 19일 날 다시 또 문재심을 내려왔는데 이 문재심이 22일 날 새벽에 영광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영광을 통해서 들어올수록 유병현 합참의장이 어떻게 해요? 해군들의 배를 어디에서? 영광에서 어디로? 변산반도로 옮겨놨어. 얘 허락도 안 받고 옮겨놓은 거예요. 누구? 허락도 안 받고 옮겨놨어. 근데 이 유병현의 회고록을 누가 써줘요? 조갑제가. 그리고 이 조갑제가 또 경상도 사람인데 어디로 들어가? 22일 날 광주를 들어가, 도청까지 들어가. 도청까지는 김대중의 끄나풀들도 못 들어갔어요. 도청에는 김대중의 끄나풀들도 못 들어갔는데 조갑제는 도청 안까지 들어가. 이거 대간첩이잖아. 대간첩. 맞죠? 그런데 조갑제 계속 보수의 아이콘이에요? 네, 잘 판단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북한 특수군들을 죽인 사람이 누구냐? 11여단 62대대 4지역대 신동옥 중이다. 얘들 다 작살내. 얘들 다 죽이고 우리가 북한을 가더라도 가야지. 그래서 11여단을 공격하는데 이 11여단을 야외로 철수했다. 조선대로 철수해서 조선대에서 다시 미군 레이더 기지 그쪽으로 철수하는 도중에 이 채웅과 참모들이 체포가 돼요. 체포가 김대중 여단하고 북한군 애들한테, 남아있는 북한군 애들한테 체포돼서 이 사람들 빨가벗겨다 놓다시피 하고 목을 치기 직전에 이 리을스한테 보고하는 거예요. 지금 채웅과 참모들을 잡았습니다. 우리가 죽이기 직전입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대장님? 그런데 이 얘기를, 채웅이 없어졌다는 얘기를, 이 채웅이 없어졌다는 얘기를 전두환이가 들었네? 전두환 대통령이 뭐라고 했을까요? 그때 당시 합수부장이 뭐라 했어요? 광주 시민 80만이 죽더라도 채웅 찾아내. 내 부하 채웅을 찾아내. 그래가지고 이 채웅을 찾아내라고 얘기하는 걸 누가 옆에서 들어? 이종찬이가 옆에서 들었어. 이종찬이가 누구한테 지령대를 했을까? 대간첩이니까 누구한테? 전교사한테. 전교사는 또 누구한테? 연락원을 통해서 11여단 저기 누구? 리을설 부대한테. 그래서 이 채웅과 참모진들을 위협 협박하고 그냥 돌려보냅니다. 살려서. 그러면 얘기해야 되잖아. 얘들 이 사람들 지금까지도 얘기 안 해. 그리고 죽었어? 자, 북한군한테 여러분들 가족과 여러분들의 생명이 위협을 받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자신 있게 용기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그만 두고 입 다물 겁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자, 광주시장과 공무원들이 22일 날 오전 되면은 북한군 죽은 애들 시신을 시민들이 보지 않는 사이에 도청에다가 숨겨놓은 것들을 이 광주시장과 공무원들이 이 시신 처리를 어떻게 할 건가, 눈에 띄지 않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리허설 부대하고 이 사람들이 협의를 합니다. 그래서 23일 날 다 청주로 어떻게 해요? 이송하게 된 거예요. 누구와? 예. 그 다음에 학생수습위원회를 조직하라고 하고 시민수습위원회를 조직하라고 해요. 누가? 북한군 리을설이가. 그래서 이 얘들 다 이상한 애들이에요. 얘들 다 이상한 애들이에요. 저는 옛날부터 이걸 봤었는데 이 학생수습위원회가 전투교육사령부에 붙잡혀 있는 34명의 북한군을 석방하는데 이 북한군 석방할 때 전투교육사령부가 다 뭘 줘요? 한국군 철모와 한국군 복장을 다 줘요. 무장시켜서 내보내요. 근데 그들 가운데 한 명이 죽어서 이 북한군 34명 중에 한 명을 죽고 33명이 살아남다 해서 33소대원이라고 부릅니다. 따라하세요. 33소대원.
33 소대원.
이 33 소대원이 이 리허설과 북한군들이 빠져나간 광주를 33 소대원이 다 지켜보면서 이 리허설 장군이 명령한 대로 진행하나 안나, 김대중 여단과 수많은 경찰과 공무원들이 제대로 하나 안나를 이 33 소대원이 다 뭐예요? 지켜보면서 옆에서 처리합니다. 누구? 리허설은 이미 빠져나왔고, 이게 25일부터 27일까지 이 33 소대원들이 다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그동안 있었던 북한군하고 그동안 있었던 김대중 여단의 4,000명, 5,000명의 흔적들을 다 뭐예요? 이 33 소대원이 흔적을 지우는 것을 다 제대로 지우고 있는가 체크를 하고 얘들이 27일 되면 사라져버려요. 자, 시민수습위원회 전투교육사령부에 있는 870명을 석방시켜요. 그런 거 따져보면, 자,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1전대, 2전대 300명, 300명, 600명에다가 자, 시민수습위원회 가서 전남교육 전투교육사령부에 870명을 하니까 얘들은 북한군일 수도 있고 아니면 김대중 여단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총든 사람들이 공수부대만큼 숫자가 많아요, 적어요? 많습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민들이 있는데 실탄을 안 주고 얘들을 3박 4일 동안 제압하라고 하니까 특전사라 하더라도 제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얻어 터지다 판나요. 안 죽은 게 다행이에요. 자, 여기에 또 목포에서 별동대인데 이 북한군을 대치할 만한 별도의 목포의 별동대 33명이 버스를 타고 올라왔는데 이 부대를 위장한 부대가 오는데 24단이 송정리 검문소를 지킬 때에 이 목포 별동대 와서 이걸 연대장이 기록을 해놔요. 이상한 팀들이 올라오네 하면서 그 기록에 의해서 이게 발견된 겁니다. 광주 통합병원에 탈환작전이 벌어져요. 이게 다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자, 23일날 북한군 430여 구가 드디어 광주에서 어디로? 청주로. 무슨 차? 청수차. 이거 얘기 광주 시민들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않지. 뉴욕타임스 기자가 이 청수차에 실린 시신들의 모습을 찍어서 타임즈에다 실어놨는데 나중에 어느 날 보니까 80년도에 타임즈에는 표지사진에 청수차에 실린 북한군 시신들이 보였는데 얼마나 돈 주고 구워 삶았는지 뉴욕타임스에서도 그 시신들을 어떻게 해요? 내렸어. 그 사진을 내렸어. 내렸다고 하더라고. 자, 전남대학교의 레지던트에 있는 조석필이가 5.18의 의용활동이라는 이 책을 썼는데 여기에 전남도청에 내려갔더니 지하에 얼굴을 하얗게 칠한, 북한군들은 사람 시신들을 못 알아보게 얼굴을 하얗게 칠하는데 그 하얗게 칠한 시신들이 도청 안에는 가득했다, 적었다? 가득했다 라는 것을 조석필이가 증언합니다. 자, 24일 날 31사 해안대대, 이게 해안을 지키는 31사 부대예요. 이 부대하고 전투교육사령부의 전차대대하고 5인 사격을 10시 50분에 하게 만들고, 그날 1시 40분에는 11여단 응징하라고 해서 11여단에서 5인 사격할 때 여기 5인 사격에는 누가 동원되느냐? 대전차 지뢰하고 대인지뢰가 동원돼요. 이게 전투교육사령부의 대전차지하고 대인지뢰인데 이 대전차하고 대인지뢰가 11여단을 응징하는데 쓰임받아요. 그러면 이런 무기가 쓰임받을 때는 이건 전쟁 상황에서 쓰임받는 거예요. 전쟁 상황에서 쓰임받는데 이걸 11여단을 죽이는데 이 전투교육사령부의 대전차지뢰 대인지뢰가 사용됐다? 그러면 전투교육사령부 이놈들은 무슨 죄를 진 거예요? 여덕죄 반란죄를 해서 다 죽여야 되는데 하나도 안 죽었어. 그 다음에 김대중 여단 100명을 그 옆에 놨어요. 그 다음에 북한군 8명을 한국군으로 매복해서 아까 얘기했죠. 다 죽여라 했더니 헬기 조종사가 뭐라고 해요? 한국군 복장 입었네? 그래서 안 죽이고 간 게 이거 사건이에요. 이날이 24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병택 하사가 전투교육사령부에서 특전사로 와서 잠깐 운전하는데 이 사람이 죽었고요. 이걸 전사로 아니라 순직 처리해서 지금 순직 처리된 우리나라 군인들이 상당수 순직하고 전사하고는 차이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이거 더럽게 처리한 겁니다. 도청 다이나마트가 21일 날 신동호한테 얻어 터져나니까 화순에서 가져온 다이나마트를 여기 다 했어요. 이거 이제 터트리면은 광주시에 있는 20만 명 이상이 어떻게 해요? 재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거 가지고 전남 도청에다 설치한 다이나마트를 터트릴 텐데 우리 북한에 가게끔 봐줄 거야? 아니면은 이거 터트릴까? 그렇게 할 때 이 얘기를 들은 전두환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떻게 고민을 해야 돼요? 그냥 북한에 가라. 가라. 대신 도청 다이너마이트는 뭐 해라? 제거해라. 이렇게 딜 들어갈 수 있겠죠.
있다.
이 부분 제가 아직 다 터놓지 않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자, 25일날 리얼.